우리나라에 와서 이렇게.
저, 저, 저녁에 음, 동, 영상을 볼게요.
어. 어, 오케이. 한번 보시고.
음, 음.
오케이. 그리고 언제 이제 프랑스로 가시는 거야?
언제 어, 유월 어, 이십칠 일.
어. 어, 유월. 유월 이십칠 일.
음.
와, 대단하다. 서울, 서울 근, 서울에서만 있을 거야?
어, 어, 음, 주로 서울에 있어요.
어, 주로 서울에 있고.
근데 어, 어, 여기저기 어, 음, 여행할 거예요.
어, 어. 어, 여행 다니시고, 다니고.
음, 네.
와, 와.
음,
가, 그럼 가족은 안 오고 혼자만?
음.
혼자서만?
<laughs> 어, um, yeah.
Are you single? 오, me too. Me too. <laughs>
아, 혼자 음, 사면 어, 시간이 있- 예.
어. 그럼, 맞아.
그래서 음, 어, 한국에 음, 오면 어, 아, 아, 언제 음, 어, 아, 어떻게 어, when I want, I can I can come here when I want be- because I don't have a girlfriend or children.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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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sure. <laughs> Sure. <laughs> Sure.
So <laughs> so I work, I raise money.
어, 어, sure.
I can, when I have enough money, I'm traveling.
어, 어, sure, sure, 예.
<laughs>
금요, 금요, 이번 금요일 날은 어디에 있을 거야? 여기 우리 동네 오면 내가 시, 한번 식사를 했으면 좋겠는데.
음, cool.
금요일 날. 이번 금요일 날. 오, 오늘이 화요일이, 내일 모레 글페. 금요일 날, on Friday, on coming Friday.
Ouais, yeah.
Uh, if you have, if you are free on Friday, I will treat you lunch.
Uh, mm-hmm. Oh. <laughs> uh,
With, with my, uh, I have one great, uh, I know one of the reporter, and that he is a great uh, writer.
mm-hmm. Mm-hmm.
So I, I would like to uh, have a lunch together.
아, 오케이.
Yeah.
아, 아마도 음, 금요일 어, 음, 그, 음, 친구하고 아마 아마도 어, 아직 어, 어, 결정
금요일 날. 어, 이번 금요일. 어, 약속이 있어? 어. 월계역에, 어, 월계역에서 만나면 되는데, 내가 월계역 근처에 살아.
음?
내가 월계역 근처에 산다고.
음,
그게 월계역에 거기서 만나면 되거든.
음, 음,
그래가지고 이리 걸어와서 여기 저, 이 전통 시장이 있는데, 시장이 있는 마케트가 있는데, 거기에 맛있는 칼국수집이 있어.
오, 칼국수.
칼국수집. 맛있어.
음, 오케이.
굉장히 맛있어.
음, 음,
그 오면은 월계역에서 만나서, 아니면 여기서 만나도 되고, 만나서 여기서 한 십 분 정도 걸어가면 그 마켓에 그 식당이 있거든.
음, 오케이. 음, 음.
내.